안녕하세요. 액괴껌딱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이거 갤럭시 푸딩 가지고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출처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저일지도 모르죠. 근데 저희 확률은 거의 없고요. 저희 확률은 뭐 거의 그냥 뭐 영 점 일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출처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영상을 어떤 거 참고해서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 생각대로 하는 건 맞거든요. 일단 먼저 준비부터 소개할게요. 반짝이 갤럭시 푸딩, 그리고 섞을통, 섞을 것, 소다, <clears throat> soothing 젤, 오, 잠깐만, soothing 젤, 마지막으로 이 착풀이 필요합니다. 굳이 착풀 아니셔도 되는데 그냥 주성분이 피브이에이면 더 좋고 물풀은 그냥 종류는 다 상관없어요. 그럼 만들어 볼게요. 어, 맞다. 그리고 물도 필요합니다. 일단은 먼저 섞을 통에다가 물을 담아주는데요. 저는 원래, 원래는 아니고 언젠가부터 여기에다가 물을 담아서 쓰기 시작했어요. 물을 담아줍니다. 그냥 만드시고 싶으신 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오. 자, 이제 이 물에다가 갤럭시 푸딩을 넣어주는데요. 이렇게 갤럭시 푸딩은 마블링도 뜨고 이런 젤리 괴물이죠. 근데 애가 느낌이 또 젤리 괴물하고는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냄새도 나는데 좀 별로예요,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렇게 잘 찢어지거든요. 찢어지면 젤리같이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랩을 하려면 천천히 해야 해요. 이렇게 랩이 잘 안 된다는 게 좀 안 좋거든요. 일단은 <clears throat> 질, 으, 으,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갤럭시 푸딩을 반 정도 담아줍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이걸 녹여주는데요. 어, 전자레인지가 시간도 아끼고 좀 빨리 되니까 힘, 힘도 덜 들어가고 그러니까 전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올게요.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녹여줬는데요. 별로 안 뭉치잖아요, 지금은. 애가 근데 전자레인지는 열을 가해서 녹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애가 식고 나면은 좀 더 뭉치거든요. 그러니까 애를 좀 식히고 올게요. 식혀주고 올게요. 어, 어느 정도 식혀줬는데 애가 이런 식으로 다 뭉쳐요. 다 떼지고 이 정도 돼야 해요. 이 정도는 돼야지.
그리고 지금 화면상에서 보일지 안 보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마블링? 살짝 반짝이 같은 게 좀 뜨거든요. 펄? 햇빛에 비치니까 그렇게 돼요. 일단 이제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주시는데 물풀은 사분의 일 그 정도 안 넣으셔도 되고 조금만, 그냥 한 육분의 일 정도? 그냥 감으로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섞어줍니다. 조금 더 뭉치기 시작하거든요, 이러면. 이게 제목은 반짝이, 아니, 반짝이라. 아, 맞네? 반짝이 갤럭시 푸딩으로 액괴 만들기지만 이거 꼭 반짝이 그걸로 안 하셔도 되고 갤럭시 푸딩 가지고 젤리 괴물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해도 느낌이 조금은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다 섞였어요. 손에는 전혀 안 묻죠, 지금도? 에, 좀 묻네? 어쩌다 잘못 만지면 묻긴 하네요. 이렇게 완성 같지만 완성 아닌 액괴. 이거를 다시 담아주고요. 이제 여기다가 그거 수딩제를 좀 넣어주는데요. 뭐, 소다는 그렇게 굳이 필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넣고 싶다고 하시면 넣으셔도 돼요. 그냥 조금만 넣고 섞어줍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육십 명이 어느새 넘었더라고요. 그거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구독자가 진짜 오십 명이 넘는다고는 상상도 안 해봤어요. 맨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는 물론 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어요. 그렇게 많이 된 건 아니고. 일단 이런 식으로 다 뭉쳤죠. 이렇게 액괴가 완성되었어요. 여기서 소다를 제가 준비물에 소다, 에, 준비물에 소개를 했는데 소다 필요하다고 안 넣으셔도 되고 넣으셔도 돼요. 저는 안 넣을게요. 이렇게 쫀득쫀득하잖아요. 키워볼게요.
아직 좀 묻을 수는 있어요. 그래도 만지다가 보면은 이게 안 묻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만져주세요. 한 오 분 정도 만지, 만져주니깐요. 이제 안 묻는데 얘가 지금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일 거예요. 반짝이? 살짝 펄 같은 게 마블링? 마블링 아니고. 근데 지금 진짜로 보면 음, 있고요. 일단 만져볼게요. 화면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만지게 되면 안 묻잖아요. 보세요. 아까는 묻었는데 오 분 만졌, 오 분 만졌다고 이렇게 안 묻어요. 이렇게 좋은 액괴가 완성이 되었고요. 여러분도 한 번씩 만들어보세요. 그리고 수딩젤은 수딩젤 대체로 물 가능합니다. 그러면 안녕.